이번 주말엔 천안에서 빵과 함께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3월 25일부터 26일까지 천안 딸기 농가와 함께하는 베리베리 빵빵데이가 열리는데요. 25일에는 시청 로비에서 호두과자 굽기 체험 활동을 진행하는 등 시민들이 빵을 즐길 수 있는 행사를 기획했습니다. 참여 동네 빵집과 더 자세한 사항은 빵빵데이 홈페이지를 확인하세요. 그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열정나래 미래비전단이 본격 출범했습니다. 석오 이동녕 선생 서거 제83주기 추모제가 진행됐습니다. 국립치의학연구원의 천안 설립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천안시가 안전 점검의 날 현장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MZ세대를 더해 행정의 변화를 꾀합니다. 열정나래 미래비전단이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 발굴과 미래 인재 육성을 위해 20, 30대 젊은 공무원으로 구성된 열정나래 미래비전단의 출범식이 지난 13일 개최됐습니다. 출범식에서 논의한 미래비전단의 운영 방향에 따라 앞으로 미래비전단은 천안시에 특화된 아이디어 개발을 위한 워크숍 등을 실시해 연구 역량을 강화하고 정책 연구과제 발표회로 성과를 공유하며 우수과제는 시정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미래비전단은 시민 행복을 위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정책기획 역량 향상을 통해 시정 발전을 도모하는 자율적인 정책 연구 모임입니다. 천안에서 태어나 대한민국 임시의정원 초대 의장으로 활약한 분이죠. 석오 이동녕 선생 서거 제83주기 추모제가 거행됐습니다. 추모제는 석오 이동녕 기념관에서 지난 13일 열렸으며 박상돈 천안시장을 비롯해 석오 이동녕 선생 서훈상향 범시민 추진위원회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동녕 선생은 천안에서 태어나 대한민국 임시의정원 초대 의장과 임시정부 주석을 보낸 독립운동가로 중국에서 1940년 서거했습니다. 한편 천안시는 석오 이동녕 선생의 공적이 저평가됐다고 지적하며 지난해 12월 이동녕 선생 서훈상향 범시민 추진위원회를 출범하고 이동녕 선생의 서훈을 대한민국장으로 상향하기 위한 서명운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첨단 치의학산업 클러스터 도시로 나아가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국립치의학연구원의 천안 설립을 위한 추진위원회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17일 발대식을 열고 공동추진위원장인 김태흠 충남도지사와 박상돈 천안시장 등 추진위원회를 소개하고 국립치의학연구원의 충남 설립 필요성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추진위원회는 현재 국회에 계류 중인 보건의료기술진흥법 개정안 처리를 촉구하고 범도민 공감대 형성을 위해 캠페인을 운영하는 등 적극적으로 활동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국립치의학연구원 충남 설립은 제20대 윤석열 정부 지역 공약 중 하나로 천안시는 지난해 충남도, 단국대, 오스템 임플란트, 치과의사회와 공동유치 업무 협약을 체결하는 등 천안 유치의 필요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최근 건조한 날씨 탓에 대형 화재 사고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천안시가 봄철 산불 및 산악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천안시가 지난 18일 광덕산 입구에서 주민과 등산객을 대상으로 산불 예방과 안전한 산행 요령 등을 집중 홍보하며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관계 공무원과 시 산불 진화대 등 민관이 합동으로 실시한 이번 캠페인에선 비상상황 발생 시 대처 능력을 기르기 위해 심폐소생술 체험 교육도 진행했습니다. 더불어 시는 다음 달까지 산불 특별 대책기간으로 지정해 현장 캠페인 외에도 홍보와 예찰 활동으로 산림 재난과 안전사고로부터 시민의 안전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전남 함평으로 옮겨지는 성환 종축장 이전 부지가 국가산업단지 대상지로 지정됐습니다. 성환읍에 위치한 종축장은 1915년 종마개량을 위한 목장으로 설립돼 오늘날 종축자원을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요. 지역 발전을 저해한다는 시민들의 목소리를 반영해 2027년 전남 함평으로 이전이 확정됐고 이제는 미래 모빌리티 산업단지로 재탄생할 전망입니다. 이번 개발로 그동안 소외됐던 천안 북부 지역을 활성화하고 직접 투자 7조 7천억 원, 고용 유발 5만 8천여 명에 이르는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첨단 국가산업단지로 변화해 대한민국 미래산업의 혁신 거점이 될 천안시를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